러시아-우크라이나 전쟁 등에서 드론이 살상 무기로 활용되면서 드론 테러 위험도 커지고 있는데요. 우리 군이 국가 중요 시설에 드론 테러가 발생한 상황을 가정해 경찰과 소방 등과 함께 대응에 나섰습니다. 김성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전 승인 신청되지 않은 미식별 드론 2대 식별.
정부 대전청사 상공에 신고되지 않은 드론 2대가 확인됩니다. 즉각 방해 전파를 이용해 한 대를 격추합니다.
드론의 전파 방해를 함으로써 통제하는 장비입니다. 이로써 더 이상 일어나는 폭발 사고를 예방할 수 있으며 안전하게 드론을 무력화함으로써.
나머지 드론 한 대가 자폭으로 청사에 화재가 발생하고 부상자들이 속출합니다. 소방대원들이 불을 끄고 구급대원들은 부상자들을 응급처치합니다. 그 사이 군 특수부대는 로봇을 활용해 추가 폭발 위험 등은 없는지 잔여물을 분석합니다. 동시에 장갑차를 동원한 기동 타격대가 청사에 숨어있던 드론 테러범 2명을 즉시 사살합니다.
수사불패의 정신으로 훈련에 임하여 국가와 국민을 수호하는 군인의 사명을 다하겠습니다.
한미군의 정례 연합훈련인 자유의 방패 연습과 연계한 이번 훈련에서는 군과 경찰, 소방 등 100여 명이 드론을 활용한 첨단화된 테러에 대응했습니다.
최근 정쟁 양상을 보면 드론 위협이 매우 증대되고 있는데 이런 드론 위협을 우리가 어찌 보면 대응을 하기 위해서 상황을 설정해서 훈련을 진행하였습니다.
민관 군경 합동 방호훈련은 오는 20일까지 진행합니다. 엠비씨 뉴스 김성국입니다.